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여러분 기민찬 선수와 일본의 후지이 코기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 기민찬 선수 오늘도 역시 바둑을 두는데요. 아, 정말 열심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기민찬 선수 나이 때는 이렇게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하면 분명히 성장을 합니다. 자, 지금 여기를 붙이고 들어서 예, 백의 모양을 좀 납작하게 만들겠다는 의미도 좀 있고요. 예, 상변 쪽을 키우겠다는 의미도 좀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지이 코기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모르시는 분 계셔서 잠깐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 선수가 후지이 코기 선수인데 예, 지금 일본의 2단입니다. 일본 2단이고 2002년생이네요.
하나, 둘, 셋,
2002년 7월 25일생. 예. 요 선수도 후지사와 리나 예, 아버지한테 바둑을 배워가지고 프로가 됐습니다.
하나,
예, 지금 올해 성적을 보면은 통산 성적이 55승 48패인데 지난해 성적이 19승 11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굉장히 좋네요. 예, 지난해 19승 11패. 예, 지금 일본에서 또 아주 유망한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끊으니까 밑으로 쳤다. 예, 지금 넘어가겠다는 얘기죠. 이거는 활용을 안 당하겠다는 뜻이에요. 이거 잘못 떠가지고 이거 웬 떡이냐 그러고 이게 잡았다가는 진짜 엄청난 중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laughs> 이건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자, 이쪽으로 오니까 여기를 뒀다. 근데 여기는 안 받나요? 기민찬 선수가 여기를 하나 받긴 받아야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laughs> 여기 지금 이으면은 예, 사는 수가 있는데 받긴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계속 안 두네. 아, 이거는 지금 이으면은 아예 통으로 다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인데, 야, 이거 사실 이거 배짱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 여기로 온 거는 여기 끊는 약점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지금 맛보기 보겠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여기를 뒀으니까 이건 여기 잡기만 하더라도 요 교환은 득이네요, 백이. 예, 그렇죠. 잡아도 득이에요. 이게 왜냐면 끄는 자세가 그렇게 썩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가령 이렇게 만약에 뒀다고 치면 여기를 두진 않을 거 아니에요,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두지 않고 이쪽 둘 거 아니에요. 이걸 막았다는 거죠. 여기로. 예, 끊는 자세가 나쁘니까 이쪽으로 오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거는 여기를 쑥 들어갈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기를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이건? 이런 식으로. 예, 제가 볼 때는 이쪽을 뭔가 둘 거예요. 지금 나갔다. 예, 나가고 밀고. 이거 집 저도 좋다는 얘기네요. 이건 뭐 늘겠다는 얘기인데? 이건 이은수는 이거 늘면 어떻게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늘면 여기 뛰겠다는 얘기인가요? 예, 뛰었어요. 지금 백이 자세가 엄청 좋습니다. 예, 기민찬 선수가 바둑이 약간 유리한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흐름이. 예, 이 그림은 기민찬 선수가 좀 좋다고 봐야 돼요. 보시면. 이쪽으로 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뭐 그 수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좀 한 칸 뒤어 들어오고 여기 나와서 끊는 약점도 있으니까 예, 복합적으로 괜찮다고 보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빈 삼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일단 어떻게 받을 거냐 물어보는 겁니다. 예, 여기를 이으면 이쪽 나와서 끊겠다는 얘기고요. 예, 이쪽으로 이었네. 자, 이거 버틴 건데, 예, 근데 이거 나와서 막상 끊으면 여길 끊을 거 아니에요. 이쪽을 끊어요? 야, 이거 지금 좀 심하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이렇게까지 끊네. 가만히 이어야 될 것 같은데. 단수 치고. 이 수는 여기를 잇기가 조금 깝깝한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넉 점을 버릴 수는 없잖아요. 아, 이걸 아예 들어가나 이쪽으로?
두 번 남았습니다.
그렇다. 진짜 여기를 아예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다. 이거 두면 이렇게 뛰면은 여기가 걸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긴 나중 얘기가 되잖아요, 이제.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오히려. 오, 치받았습니다. 예, 한 점은 버립니다. 예, 지금 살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미. 이렇게도 이거는 뭐 쌍립을 둬야 되고.
하나, 둘,
예, 이거 올라서면은 그때 뭐 이렇게 지켜도 되니까요. 이거 한 점은 이미 이 가치를 다 했다고 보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별거 아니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이 한 점은. 아, 이쪽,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기민찬 선수 입장에선 조금 아쉽습니다, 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잘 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여기 귀를 붙이는 것도 지금 타이밍을 놓쳤고요. 지금 붙여요. 예, 타임. 근데 이게 지금은 여기 밑으로 빠져서 아마 잡으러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아까 전에 뒀으면 좀 찝찝하니까 예, 이거 빠져서 잡으러 가겠죠. 수를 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거는 이쪽을 뛸 겁니다. 이거 잇지는 않을 거죠. 예, 뛰고. 예, 이거 뛴 다음에 뭐 이렇게 잡는 거는 뭐 허용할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를 뛰어 들어가는 수가 약간 있거든요. 요거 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약간 가능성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걸로 왔다. 먼저 둔다? 이거는 여기 붙이고 이게 젖힐 수도 있는데요. 예, 그냥 이었어요. 예, 그냥 아주 깔끔하게 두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무리 없게 그냥 깔끔하게 둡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기를 끌어 잡으란 얘기예요. 이게 예, 예측 끊어 잡았죠. 예, 요 정도 되면 좋다고 보네. 이게 젖혀 있는 거는 거의 절대 선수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가 요거 날일자 가는 게 요거 붙여놓은 것 때문에 거의 선수가 되거든요. 예, 요런 거 약간 이득 볼 수 있고. 예, 어우, 눌러가는데 이렇게만 이기면 진짜 스무스하게 너무 잘 두는 건데 이제 이길 수 있느냐가 문제죠. 예, 지금 만약 이기기만 하면 진짜 스무스하게 두는 겁니다, 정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그거 젖혔죠.
하나, 둘,
이건 젖혀 있는 건 선수인 것 같아요. 무조건. 더 욕심을 내면은 이런 거를 두는 건데 이건 요렇게 두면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가지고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거의 선수예요, 이건. 여기를 젖히고 이거 둔 다음에 끊는 수도 지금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거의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하나 두고 싶은데 날일자를 그냥 젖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그냥 집으로 여기 귀를 차지하겠다는 얘기네.
두 번 남았습니다.
예, 이건 여기 두면 이걸 젖혀서 이렇게 그냥 아예 이걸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이 집으로 엄청 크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이거 있는 거는 좀 생각해 아니 제가 볼 땐 여기는 가야 되는데 이건 너무 큰 자리인데.
하나, 둘, 셋, 넷,
예, 이건 지금 놓치면 안 됩니다. 흑한테 역으로 당하는 건 너무 큰데요. 예, 아 젖혔네요, 확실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젖히고 빠지겠다는 얘기죠. 예, 엄청 컸어요, 여기가. 빠지겠다는 얘기. 이거 지금 뒷맛도 나빠서 거의 선수예요. 예, 이거 지금 날일자 가면은 엄청 찝찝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이을 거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예 노골적으로 찝었다. 야, 어지간하면 잘 안 두는 수인데 지금은 틀어막겠다는 얘기네.
하나, 둘,
꼬부리면 죽을 돌은 아닙니다. 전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뛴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뛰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연결을 해놔야 되니까요. 예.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이걸 안 받으려고 그러나? 이거 안 받으면 여기 끼우는 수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잡으러 오면 여기 끼우는 수가 있어요. 이거 두고 이렇게 끊으면 두 점이 죽었는데요? 그거 잘못하면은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두면 오히려 이게 잘못하면 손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다 받아먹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이렇게. 예, 다 지금 챙기고, 예, 다 챙길 것 같아요. 전부. 단수 치고, 예, 단수 치고 이거 이으면 늘면, 예, 다 챙겨 먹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예, 지금 늘었죠. 여기 중앙에 이거 끼우는 수가 있는데 이걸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후지이 코기 선수가. 이거 진짜 모르네. 야, 이거 끼우는 수를 모르는구나. 이거 지금 여기 두면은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이을 생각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근데 이걸 먼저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냥 끊으면 안 되는데. 야, 이거 기민찬 선수도 그냥 끊었네. 이거 단수 친다니까요. 예, 이거 끼웠으면 두 점이 죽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요걸 늘어서 그런가? 여기 어차피 늘면 여기 한 점 죽으니까. 야, 이거는 좀 아쉽다. 지금 오히려 예, 여기가 지금 보장이 되어 있으니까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좀 약하게 두면 여기를 둔 다음에 이걸 끊을 생각이 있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요걸 노리고 있네요. 요쪽 입구자. 이건 뭔 수야? 밀면? 이거 뭐 이렇게 모양이 나쁘지? 여기 입구자 가는 수가 지금 엄청 강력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좀 희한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약간 이상해 보이는데. 요거 입구자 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여기 한방 때리고 그것도 아프죠? 아니 백은 그냥 여차하면은 여기 늘면은 이 한 점이 잡아가 죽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죽으면 여긴 살았잖아요. 다.
더 세게 두는 거죠. 이게 여기 입구자가 있기 때문에 요 넉점이 죽으면 끝나버리잖아요, 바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쳤다? 이거 입구자 가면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이거 뭐 이런 용가리가 다 있냐? 아예 자기 건 지금 쳐다보질 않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거 끊으면 죽은 거 아닙니까? 이게 될 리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수상전 하자는 건 아닐 거고. 될 리가 없는데? 말이 안 되는데? 나와서 끊었죠. 예, 지금 여기 입구자를 아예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후지이 코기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죽은 것 같은데? 수상전은 아 졌죠. 또 이거 생각을 안 했어요. 이거 다 죽어버렸네요. 왜 역습으로. 예, 입구자 한 방에 다 죽었는데. 아 근데 바둑이 여기 요쪽이 워낙 커가지고 근데 기민찬 선수가 이 바둑은 진짜 잘 뒀어요. 예, 안전하게 두면서 마지막에 대마를 다 잡는 정말 기가 막힌 그런 바둑이 나왔습니다. 예, 어우, 이래서 기민찬 기민찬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기민찬 선수의 멋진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